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둘이서 만났습니다. 기도손 내려옵니다. 하나님, 우리 새싹부 친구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며 예배를 정성껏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좋아 좋아 같이 찬양해요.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우리 예수님 말씀 듣고 같이 찬양해요.
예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쑥쑥쑥 자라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사랑해 팡팡팡 전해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사랑해.
우리 눈을 감아요 같이 찬양해요.
눈을 감아요. 두 손을 모아 불러보아요. 하나님의 이름, 내 작은 목소리도 하나님 들으시죠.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눈을 감아요. 두 손을 모아 불러보아요. 하나님의 이름, 내 작은 목소리도 하나님 들으시죠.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싹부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더운 날씨에 건강도 주시고 늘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예배 드리진 못하지만 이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몸과 마음이 튼튼하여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싹부 친구들, 손성경 폈나요? 손성경 폈어요. 하나님 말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새싹부 친구들 예쁘게 손성경책 무릎에 올려놓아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그래. 곰곰이 잘 있었어? 네. 그런데 요즘 자꾸 엄마가요, 예배 드리자고 그래요. 집에서? 네. 그래서 뭐라 그랬어, 곰곰이? 엄마, 예배는 교회에서 드리는 거야 하고 얘기했어요. 아, 곰곰이 집에서 예배 드리기가 싫었나 보지? 사실은요, 콩순이 교회야 되는데 자꾸 예배 드리자 그래서 싫었다요. 그렇구나. 근데요, 목사님, 예배는 교회에서 드리는 거 맞죠? 오, 예배는 교회에서 드리는 건 맞지. 그런데 예배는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어느 곳에서든지 드릴 수 있어. 어? 정말요? 그럼. 이상한데. 그래? 우리 곰곰이처럼 생각했던 사람이 또 있었거든? 오늘 성경 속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들어볼까? 네, 좋아요. 그래요. 우리 새싹부 친구들 목사님하고 곰곰이하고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사마리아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 먹을 것을 구해올 테니 이 우물가에서 잠시 쉬고 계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기다리는 동안에 우물가 옆에서 쉬고 계시기로 하셨어요. 사마리아 여인이 터벅터벅 시원한 물가로 물동이를 이고 왔어요. 우물에서 시원한 물을 뜨기 위해서예요. 사마리아 여자는 친구가 없어서 늘 혼자 외롭게 지내고 있었어요. 첨벙 물동이를 우물 속으로 던졌어요. 영차 영차 물을 가득 퍼담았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마실 물을 좀 주겠니?
여기 있어요. 꿀꺽꿀꺽 꿀꺽 꿀꺽. 예수님은 시원한 물을 마셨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물었어요. 선생님, 어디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하나요? 궁금해요. 저는 우리 동네에서만 예배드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수님이 그러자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단다.
아하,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군요. 사마리아 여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빙그레 예수님도 웃으며 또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아하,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께는 마음을 다해 예배할래요. 여자는 예수님을 만나 기쁘고 행복해졌어요. 이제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 알게 되었거든요. 야호, 신난다. 사마리아 여자는 마을로 뛰어갔어요. 그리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러분, 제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여러분도 빨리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여러분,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외롭지 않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함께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것을 원하신대요. 그래, 어때 곰곰이? 이제 예배는 어느 곳에서든지 드릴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지? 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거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 곰곰아. 우리 새싹부 친구들도 알게 되었을 거예요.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지만 무엇보다 가장 기뻐하는 것은 어느 곳에 있든지 서로 사랑하는 마음, 무엇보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걸 하나님 가장 기뻐하신대요. 우리 친구들 지금 영상 앞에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고 있죠? 네! <laughs> 그래, 우리 곰곰이 잘하고 있어요. 새싹부 친구들도 잘하고 있어요. 최고. 자, 우리 그러면 목사님과 함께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다시 만나 예배드리고 싶지만 아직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하고 있어요. 서로 사랑하는 마음, 서로 기도해주는 마음 변치 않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누구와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또 예배드리는 곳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우리 가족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새싹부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얘들아, 안녕. 안녕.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예배해요.